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원상 진리절에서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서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나며, 특히 이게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나며 이 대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나는 이 차별은 분별망집의 차별이 아니라 공적영지의 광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텅 비어 고요한 광명이요 신령스럽게 알아차리는 광명이라는 것입니다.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난다는 것은 선악업보가 끊어진 공적영지의 일원상 광명을 따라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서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기는 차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이 차별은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서 생기는 차별이요, 선악업보가 끊어진 자리에 바탕하여서 생기는 차별이라는 것입니다. 대소유무의 관계에서 이 차별을 설명해 본다 하면, 소자리가 생멸거래와 흥망성쇠의 현상이라고 한다면 유무자리는 바로 생멸거래의 변화요 흥망성쇠의 흐름이므로 이 청정한, 텅 비어 청정한 이 대자리의 바탕에서 소자리와 유무자리가 전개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보통 선악업보라고 말할 때는 바로 선업과 악업의 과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풀어본다면요, 선한 행위가 원인이 되어 좋은 결과를 낳고 악한 행위가 원인이 되어 나쁜 결과를 낳는다는 선인선과 악인 악과를 말하기도 하고요. 이를 좀 달리 말한다고 하면 선한 원인은 즐거운 결과를 낳고 선하지 않는, 바로 불선한 원인은 괴로운 결과를 낳는다는 선인 낙과 악인 고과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처럼 선악업보라는 이 말은 길흉 또는 죄복의 선악경계요, 또는 고락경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선악업보가 끊어진 자리에 바탕에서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난다는 것은 마치 텅 빈 맑고 맑은 거울에 풍경이 그대로 비치는 격입니다. 선악간에 있어서요, 원인 결과가 끊어져서, 원인 결과가 딱 끊어져 버려서 원인 결과의 그 자리는 물들 수 없으면서 그 물들 수 없는 자리에서 선악간의 원인과 결과가 뚜렷이 드러난 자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난다는 것은요, 선악업보가 끊어진 고요한 자리에서 선악고락의 경계가 청정하게 드러난 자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나는 이 자리를 우리의 마음 현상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선악업보는 한 예를 드린다면 좋다 나쁘다고 여기어 생기는 고락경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는 좋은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고 규정하여서 생기는 선악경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이러한 업보가, 선악업보가 어디에서 일어나냐는 것입니다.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바로 어디에서 이 선악업보가 일어나냐고 하면은 우리의 텅 비어 고요한 자리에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텅 비어 고요한 자리가 신령스럽게 알아차리고 있는 것입니다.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났다는 것은 어디에서 일어나냐고 하면 우리의 공적영지의 광명, 그 일원의 광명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선악업보의 차별은요, 한 예를 더 드린다면 나쁘다, 내가 안 좋다 라고 여겨서 마음에 안 들 때 짜증이 날 수 있죠. 짜증날 때의 이 괴로운 그 상태 그대로가 드러나는 자리입니다. 공적영지의 광명은요, 나쁘다고 여겨 짜증이 일어나는 이 괴로운 상태를 그대로 직시해서 드러내는 자리입니다. 짜증이 본래 없는데 짜증이 드러나는 것을 직시하는 자리입니다. 텅 비어 고요한 자리에서 짜증내는 그 마음이 편치 않고 괴로운 줄 아는 자리입니다. 청정한 자리에서, 텅 비어 청정한 자리에서 짜증을 내는 그 마음을 이렇게 그대로 보면은 마음대로 안 되어 괴로워하는 줄 환히 알아차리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좀 멋지게 표현해 보면 짜증은 짜증이 아닐세 짜증이라고 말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서 짜증나는 업보에 물들지 않는 선악 업보가 끊어진 자리에서 짜증나서 괴로운 선악업보 현상을 환히 자각하고 있는 자리가 바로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나는 자리입니다. 이것 또 다른 방향으로 한번 살펴보면, 일이 뜻대로 되어서 기분이 좋다고 해봅시다. 기분이 지금 좋아요. 이때 기분 좋은 상태 그대로 드러나는 자리가 바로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나는 자리인데, 내 뜻에 맞아서 마음에 들 때 기분이 좋은 상태가 바로 선악업보가 드러난 자리인데, 공적영지의 이 광명은 기분 좋은 그 마음을 직시하는 자리입니다. 좋다 나쁘다 할 것이 본래 없는 자리에서 기분 좋은 현상을 그대로 직시하는 자리인데요. 선악업보가 끊어진 자리에서 기분 좋은 선악업보가 확연히 드러난 자리입니다. 이러한 선악업보가 끊어진 청정한 자리는 좋다는, 좋아하는 마음에 이게 집착하는 자리도 아닙니다. 집착하지 않기에 좋아하는 그 낙과 좋은 경계요, 좋은 상태죠. 이게 선명한 것입니다. 기분 좋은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이렇게 말해 볼 수 있죠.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선에 물들지도 않으면서 선한 현상인 선인 낙과, 그러니까 즐거운 과보죠. 낙과가 환히 자각되는 자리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말을 한번 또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악행에 찝찝하죠. 선에게 선행을 했을 때 떳떳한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이 마음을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그 죄고 현상에 우리가 이렇게 괴로워하고 또 복락을 지었을 때 우리가 마음에 좋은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마음의 현상도 한번 우리가 직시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러한 선악 고락의 경계가 어디서 일어나냐는 것입니다. 이게 어디서 일어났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선악업보가 바로 끊어진 우리의 마음의 마음자리에서 일어난다는 것인데, 이 자리는요, 텅 비어 고요하면서 신령스럽게 알아차리고 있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난다는 그 자리가 바로 선악업보가 끊어져서 신령스럽게 알아차리고 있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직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는요, 악행의 업보가 선명하기에 악행에 끌리어 고에 붙들리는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자리는요, 선행의 업보가 선명하기에 선행에 묶여서 낙에 붙들리는 자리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악인 줄 아는 자리에는 악이 없습니다. 선인 줄 아는 자리에는 선에 물들지도 않고 선에 매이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선악업보가 끊어졌기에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나는 것이고요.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나는 이 자리가 바로 선악업보가 끊어진 자리라는 것입니다. 선악업보는 선악업보가 아니기 때문에 선악업보가 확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에 우리가 이 자리, 이런 자리, 선악업보가 끊어지었기 때문에 선악업보의 차별이 확연히 생기는 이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선에 집착하지 않고 선을 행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무상보시도 할 수 있고, 악은 참회하여 개가천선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선악업보의 고락경계를 직시하는 마음 당체죠. 그러니까 선악업보의 고락경계를 환히 드러낼 수 있는 이 마음 당체를 우리가 직시하면은 선악업보에 매몰되지도 않고 선악업보에 오염되지도 않는 선악업보가 끊어진 자리를 만날 수 있고요. 선악업보가 끊어져서 선악업보에 끌리지 않기 때문에 선악업보가 선명하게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대종경 성리품 2장에 대종사님께서는 사람의 성품이 정한즉 선도 없고 악도 없으며 동한즉 능히 선하고 능히 악하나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선악업보가 끊어진 무선무악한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선악업보의 차별이 뚜렷한 능성능악한 현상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선악이 없는 자리에서 선악이 뚜렷하다는 것인데요. 선악이 없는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선악이 분명한 것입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는 선악이 본래 없다 하여 분별이 없는 자리로서만 끝내버리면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 선악 분별이 역력해야 됩니다. 선악이 분명해야 된다는 것이죠. 선악업보가 끊어졌기에 선에 집착하지도 않고 선을 하며 악에 매몰되지도 않고 악을 짓지 않는 지혜가 뚜렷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나는 자리는 선악에 매몰되고 빠지지도 물들지도 않으면서 선악을 그대로 드러내는 자리입니다. 만일 스스로 잘못한 일이 있으면 부끄러워하고 좋은 일을 보면 따라서 기뻐하고 부당한 일을 보면 진심으로 미워하는 자리가 바로 선악업보가 끊어진 자리에 바탕한 선악업보의 차별이 생겨나는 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차원에서 보면 일원상의 뜻에 맞으면 선이고 거슬리면 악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공간인 이 마음 차원에서 일원상을 선한 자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선한 작용은 일원상 성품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정산종사는 정산종사 법어 원리편 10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성품은 원래 청정하나 경계를 따라 그 성품에서 순하게 바라면 선이 되고 거슬려 바라면 악이 되나니 이것이 선악의 분기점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악이 본래 없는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서 선악이 엄정한 자리를 놔둘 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일원상 진리절 중에서 선악업보에 차별이 생겨나며 대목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